요즘 어느 곳에서나 현금보다 신용카드를 더 많이 사용하죠. 그러다 보니까 당장 현금이 필요할 때 현금은 없고 신용카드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신용카드는 신용을 기반으로 결제는 가능하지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은 달리 없다고들 알고 계시는데요. 근데 신용카드로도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인데요. 오늘은 신용카드를 활용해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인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지금 당장 현금이 급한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정식 등록업체의 공식 신청 링크를 통해 신용카드 현금화를 바로 신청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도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용카드 한 장으로 10분 만에 급한 현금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빠르게 상담받아 보실 수 있습니다. 급한 현금이 필요한데 신용카드만 있을 때 보통 카드론이나 현금 서비스 많이들 알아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정작 이용해보려고 하면 생각보다 한도가 적거나 높은 금리로 인해 부담을 느끼셨던 분들 있으셨을 텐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신용카드 현금화는 금리에 대한 부담 없이 목돈 마련이나 추가적인 자금이 필요한 분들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현금 마련 방법입니다. 이용 방법도 정말 쉽습니다. 먼저 본인 신용카드 한도를 확인하고 거래가 가능한 상품을 구매한 뒤 이걸 정식 매입업체에 판매해 현금을 입금받는 과정으로 이루어지는데, 별도의 신용조회나 서류 제출 등의 번거로운 과정이 없다 보니까 단 10분이면 본인 통장으로 입금까지 됩니다. 게다가 별도로 한도 심사를 하지 않고 본인의 신용카드 한도 내에서 현금 마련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거기에 무이자 할부를 활용한다면 이용 금액에 대한 부담도 훨씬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편리한 신용카드 현금화도 반드시 정식 등록업체에서만 이용해야 손해 없이 안전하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데요. 만약 정식 등록되지 않은 무허가 불법 업체를 이용할 경우 미입금 등과 같은 금전적 피해 및 개인정보 유출 등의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용 전 반드시 이용하려는 업체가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인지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여러분이 업체 선택에 번거로움 없이 안전하게 이용해 볼 수 있는 안전한 정식 등록 업체의 공식 신청 링크를 남겨두었는데요. 여러분도 지금 바로 신청 링크 클릭하셔서 안전하고 신속하게 필요한 현금을 마련해보세요.